오늘은 십이월 삼십일일 이천이십사 년, 이천이십사 년의 마지막 날이네요. 오 단 바둑을 뒀습니다. 제가 흑입니다. 뭐 저는 바둑을 여가, 그러니까 시간이 날 때 저 취미로 조금씩 두니까, 어, 승부, 직업으로 하는 승부사와 달리 뭐 스트레스도 안 받으려고 노력합니다. 그런데 저도 사람이다 보니까 자꾸 지면은 약오르더라고요. 그래서 조금씩 공부를 해가면서 두고 있는데, 작년 이맘때에, 작년 이맘때에 사 단 정도, 사 단, 약, 약, 약한 사 단. 그랬는데 올해, 그러니까 약한 사 단은 주-, 약간 중간 정도 되는 사 단이었습니다. 그러다가 올 한 해 이렇게 바둑을 두고 또 좀 공부도 하고 그래서, 어, 지금 약하나마 오 단에 정착, 몇 달째 정착하고 있습니다. 어, 처음에 오 단에 올라와서는 사 단이 좀 강해져 가지고 오 단에 올라와서는 오 단하고 붙으니까 맥을 못 추더라고요. 수읽기의 차이가 확 났어요. 그래서 이제 아무래도 제 바둑을 유튜브로 많이 올리니까, 제가 사실은 그 유튜브에 바둑을 계좌를, 아, 개, 그 어카운트를 개설해 가지고 올린 이유도 제가 들어놓아서 많이 제 바둑을 보려고 사실은 그걸 했긴 했었는데, 음, 제 바둑을 아마 제가 가장 많이 볼 거예요. 어, 돌려서 보면서 한 번 볼 때, 두 번 볼 때 느낌이 다릅니다. 아, 수를 읽-, 멈추고서 수를 읽어보고 하면은, 아, 여기 이런 수가 있었는데 그때 못 봤구나. 그래서 그런 게 많이 도움이 됐고, 어, 또 뭐 다른 유튜버 뭐 삼십 대 취미생활이라든지, 어, 거기에 모양을 어떻게 갖추는가 하는 걸 많이 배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바푸고 바둑에서는 오 단전을 보고는 그 접근전, 가까운 데서 접근전을 같이 수읽기를 해가면서, 어, 그건 보는 재미가 있었고, 또 제 바둑 보는 게 제일 재밌어요. 재밌기는. 그래서, 어, 오늘 또 바둑을 한번 둬서 또 한번 따라가 보겠습니다. 이건 복귀 영상입니다. 제가 흑인데 지금 상대가 자, 제가 오로 소목에 한 칸 굳히니까 오늘 컨셉트는 먼저 내 돌을 좀 집을 그 사, 그러니까 사화를 좀 확실하게 해놓고 두자, 그런 컨셉이었습니다. 그러니까 걸, 걸쳐와서 무난하게 저도 저를 지키고, 상대가 팔로 이렇게 벌렸어요. 근데 그렇다고 해서 여기 뛰어들면 안 됩니다. 그렇다고 해서 여기 막 이렇게 뛰어들고 그러시면은 그러면 안 되고요. 여기서 붙이니까 구로 십으로 올라왔습니다. 이거는 그냥 이립, 이립 삼전 한 거니까, 어, 뭐 괜찮습니다. 대신에 저는 귀를 튼튼하게 지켰고, 자, 이제 십일 여기 소목에 한 칸 걸쳤고 높은 걸침을 해왔는데, 여기는 뭐 이런 정석, 또 이렇게 뛰는 정, 아, 아니죠. 또는 뭐 이렇게 뛰는 정석 이런 게 있는데, 이게 사실 좀 정석이 복잡해서 잘 모릅니다. 그래서 이건 모르니까 손 빼고 하나 또 걸쳐갔습니다. 걸쳐간 이유는 어, 저는 이걸 바랐죠. 백이 여기 붙여오면 이렇게 하고 여기를 공격을 이렇게 이런 식으로 공격을 가려고 생각을 했었는데, 상대도 뭐 저 마음대로 두어 오겠어요. 그래서 이제 상대도 다시 협공 왔습니다. 그래서 이쪽이 더 급한 것 같아요, 여기보다. 그래서 이쪽은 뛰지 않고 이렇게 붙이고, 만약에 상대가 이렇게 하면은 이건 난해한 싸움이 됩니다. 이건 뭐 복잡하니까 저도 잘 모르고, 그러니까 상대도 겁나니까 이렇게는 못 안 두죠. 그래서 이제 이렇게 나가고 제가 귀를 붙이고 아주 쉽게 살라고 노력했죠. 이렇게 하고, 그래서 그때 여기를 이제 빠져나갔습니다. 나가니까 상대가 이십삼으로 했는데, 제가 여기를 붙였을 때 여기서 제가 여기를 이렇게 뻗으면은 이렇게 해버리면 이게 별 의미가 없잖아요. 내 돌은 아직 떠 있고. 그래서 제가 사실은 이십삼으로 이십일, 어, 이십삼이죠. 붙일 때는 상대가 이렇게 오면은 이십사로 오면은 여기를 다시 붙여서 이 모양을 갖추려고 그랬는데 상대가 저의 의도대로 두어줘서 기분이 좋았습니다. 자, 삼십삼으로 하니까 여기 삼십, 이거도 일로 아마 뻗어야, 뻗는 게 정수일 거예요. 흑이 이렇게 있는 게 아니고 삼십오로 이렇게 빠져 머리를 내민다고 그러는데 삼십오로 빠져나오면은 이거는 필수입니다. 꼭 해야 됩니다. 이거는 이거, 이거, 이거 않고 다른 데 가가지고 다음에 여기 얻어맞으면 이 모양이, 예를 들어 가지고 제가 예를 들어 보면은 뭐 예를 들어 가지고 이렇게 갔다. 아, 아니죠. 이거를 만약에 이제 거기가 얻어맞으니까 이렇게 나온다. 쭉 밀려 가지고 모양이 아주 궁색스럽게 되어버립니다. 또는 이렇게 젖히면은 단수 치고 이게, 이게, 이게 이렇게도 못 하잖아요. 나오면은 여기 들여다보는 수도 있고 뭐 이런 식으로 놓고 모양이 아주 안 좋습니다. 그래서 이 빠져나오는 건 필연적으로 해야 되고요. 근데 삼십육으로 이렇게 놨는데 여기는 다음에 이렇게 끊는 수가 있습니다. 이게 이렇게 실지, 실전에서 다음에 나왔어요. 이따 보겠습니다. 저도 이제 삼십칠로 놓은 거는 여기로 이제 일단은 두 집을 내자 이거죠. 그러면 여기 놓을 때 이렇게 붙여서 이러면 두 집이 났죠. 삼십팔로 씌워왔습니다. 이제 여기를 중앙을 막자, 이걸 핍박하자 그러는데 여기 제가 이렇게 뜩 보니까 여기 허점이 있었어요. 여기를 하니까 음, 지금 백이 이렇게는 못합니다. 이건 죽었어요. 이건 죽었습니다. 백이 죽어요. 그러니까 그거는 안 됩니다. 그러니까 상대 이제 백도 그걸 안 되니까 실전처럼 이렇게 왔습니다. 근데 머리가 중앙으로 빠져나와 있어서 여기도 지금 약점이 있고요. 여기도 약점이 있습니다.
그게 이제 사십사로 이제 백도 지켰죠. 그래서 저도 사십오로 지키고 빠져나와서, 자, 이것도 같은 맥락입니다. 아까 여기 둔 것처럼 같은 맥락으로, 음, 철저하게 사활을 먼저 나를 살아놓자. 이제 오십으로 붙여봤는데, 여기는 다음에 이렇게 하는 수가 있긴 있는데 그건 아직은 걱정할 단계는 아닙니다. 그래서 빠져나오고, 이제 보면은, 어, 흑은 안정, 이쪽 코너 안정, 이쪽 코너 안정, 여기 안정, 이것도 거의 안정, 어, 거의 다 안정돼서, 어, 별로 걱정이 없습니다. 지금 상대 이제 백이 약한 거는 여기도 좀 불안하고 아직 뭐 완, 완, 완성이 아니지요. 이건 좀 완성됐고 이게 불안하죠. 이게, 이게 아직 불완전해요. 여기로 뛰는 수도 있고. 그래서 일단 나가니까 이게 사실은 이렇게 막았는데, 글쎄요, 이렇게 나가서 끊으니까 단수 하나 치고 빠질 때 이게 이렇게 빠져야, 빠져야지 되지 않을까 싶었습니다. 그러나 상대가 젖혀왔고, 제가 다시 젖힌 이유는 이거 안 된다 이겁니다. 아직은. 어, 이게 안 된다 이겁니다. 아직은. 이게 만약에 여기를 놓으면 단수 치고 나갈 때 나오면 못 막지요. 못 막습니다. 못 막아요. 뭐 이런 방식인데 하여튼 막지는 못합니다. 여기서 이 단 젖힌 수가 아주 무리하죠. 거기를 놨는데 여기를 단수를 쳐왔는데 여기를 단수를 쳤어요. 아니, 아니에요. 여기를 단수를 치고 나올 때 막고, 이것도 안 되기는 안 됩니다. 안 되긴 안 되는데 하여튼 이 칠십사가 또 문제의 수였어요. 지금 이것도 혼자만의 달콤한 수읽기. 지금 칠십사는 뭐를 노리는 거 아니? 제가 안 받았을 경우에 지금 여기를 치겠다 이거예요. 단수 치면 이으면 이렇게 해서 양쪽이 절단되지만은 제가 그렇게 둬줄 리가 없죠. 여기 두 점 버리고 이걸 따먹게 하지. 이러면은 이게 아무것도 아니에요. 여기 넘어가는 수도 있, 수도 있고. 그래서 이거는 혼자만의 수읽기였습니다. 수읽기가 참 중요해요. 자, 이렇게 돼서 이제 지금 상황에서는 이 점을 잡아서 바둑은 흑이 절대적으로 유리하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개가를 해보니까, 개가를 해보니까 제가 반면으로 이 시점에서 개가를 좀 해봤어요. 빠르게. 반면으로 약 한 이십 집 정도가 유리하다고 판단이 되어서 어, 이것만 잘 지키면 이제 이 바둑은 무조건 이긴다 이렇게 생각했죠. 그래서 이렇게 상대가 이제, 음, 불리하니까 팔십처럼 이렇게 넓게 벌려왔는데, 이렇게 넓게 벌려올 때 하급자분들이 이런 데 뛰어들어가시면 안 됩니다. 형세 판단을 집을 세보고서 웬만큼 내가 유리하다 싶으면 이렇게 가는 게 아니고 안전하게 가려고 노력해야 됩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제가 생각을 하다가 어떻게 두나 하다가 여기를 뒀습니다. 그러니까 여기를 밀고, 자, 이렇게 되니까 이 집이 튼튼하게 지켜지면서 집이 꽤 났죠. 이제는, 음, 질래야 질 수가 없는 바둑이에요. 그래서 여기도 단수를 치고, 이게 제가 하니까 이렇게 중앙으로 돌이 뛰어나가게 돼서는 이것도 조금 의문이었죠. 여기 놓는 것. 제가 이 구십일로 여기를 뛰어들었는데 이게 혼자만의, 제 혼자만의 또 수읽기, 수읽기였어요. 보통은 이렇게 막습니다. 막으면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나갈 때 이렇게 해서 이 귀를 지키려고 했는데 상대방이 이렇게 삼십, 구십이로 제, 젖혀오니까 이게 제 생각이 완전히 어긋나 버렸죠. 이게 이쪽도 막혀 있기 때문에 여기서 손을 뺄 수가 없습니다. 손 빼면은 제가 예를 들어 손을 빼서 뭐 이렇게 뒀다. 이거 빠져나가려고.
이거 난리가 나버리죠. 난리가 납니다. 이거 뭐 난리가 나요, 난리가. 이건 다 죽어버리죠. 손을 절대로 뺄 수가 없습니다, 이 모양은. 그래서 이건 이제 할 수 없이 줘야 되고요. 자, 이제 그래도 이걸 줬지만은 한쪽 집 이 정도 줘가지고는 뭐 어린 반푼어치도 없으니까. 자, 이걸 지금 제가 구십구로 밀었는데, 어, 여기 이제 받아야 되죠. 뭐 백에서는 무조건 받아야 됩니다. 안 받으면은 여기 단수 치는 거 치거나 여기서 단수 치고 내려가니까 무조건 받아야 되는데, 아, 이게 자꾸 이게 이거 없애버려야 돼요. 그러니까 이제 상대가 했는데 제 노림이 아까 말한 여기에 있었습니다. 여기에 있으니까 지금 이 단 젖혀 왔는데 백팔로 이게 안 되는 수잖아요. 단수 치고 이을 때 여기 두 점 잡으니까 이렇게 넘어가자고 했습니다. 자, 그래서 넘어가. 단수 치면은 이거 패 못하죠. 여기서 이거 패 못합니다. 이거 다 죽는데요. 이게 패 못해요. 그러니까 이렇게 내리니까 아, 이건 두 집 내고 살았어요. 두 집 내고 살아서 제가 여기 백이십을 아예 그냥 튼튼하게 못을 박아버렸습니다. 이제 뭐 찜찜한데 어차피 바둑은 이겼으니까 어, 더 이상 뭐 찜찜한데 없게 여기까지 이제 못질을 해버려서는 바둑은 끝났습니다. 자, 이 시점에서 개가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흑, 아, 흑이 서른한 집 유리하다고 그러는데 몇 수 더 둬보면은 여기서 해보면은 아마 차이가 더 날 거예요. 그렇죠. 아, 여기는 삼십 집. 그래서 이제 여기 바둑은 이런 상태로 거의 큰 변화 없이 끝났습니다. 그래서 끝에 가서 다 두고 결과를 한번 마지막에 보면은, 아, 흑이 서른네 집 유리합니다. 덤을 아직 주지 않고, 그러니까 덤 빼고 나면 한 일곱 집 더 한 약 한 스물일곱 집 정도 이긴 바둑이었습니다. 아주 튼튼하게 나를 먼저 그 집을, 그러니까 이 사활 걱정이 없이 집을 지키면서 두고 나니까 아주 두기가 수월했던, 그 다음에 여기에 그 노림, 이런 노림수, 에, 아주 재밌게 잘 둔 바둑이었습니다. 음, 오늘이 이제 십이월 삼십일일이기 때문에, 어, 내년이면은 일월 일일, 아, 아니 새해가 돼서 새해에도 여러 기우님들 바둑 재밌게 두시고, 어, 건강하고 복된 한 해가 되기를 빌겠습니다. 저 역시도, 어, 인생을 여유롭게 인조이하면서 살려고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마치겠습니다.